자, 지금 갑자기 막 생각나는 건데, 됐다. 드디어 올라갔다. 왜 안 올라가지? 오케이! 좋아요. 아, 좀 무서워요. 사실 에디에서, 오, 와! 빨리, 오, 좋았어요. 와, 올라갔어요. 나이스! 아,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. <laughs> 시작하죠. 안녕하세요. 쩝법사 21세입니다. 오늘은 미라클 타임을 맞이해서 제가 22성 거공을 가져왔고요. 네, 이거를 한번 옵션 등업은 얼마나 잘 될지, 그리고 잘 된다면 옵션도 조금 뽑아보는 시간도 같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들어가 봅시다. 일단 윗장부터 한번 노려봐야겠죠. 윗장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쉽지는 않을 거라 생각해요. 진짜 쉽지 않네. 일단은 쭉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등업되면 이거 바뀌죠, 색깔. 뭐지? 어라? 뭔가 당했나? <laughs> 불큐 들어가자. 자, 일단 유니크 좀 빨리 가봅시다. 저 블랙큐브 쓰고 있는 거 맞죠? 이거 불큐 맞죠? 불큐 맞는 것 같은데? 뭐지? 혹시 유니크 등업이 좀 이렇게 힘들었나요? 자, 지금 갑자기 막 생각나는 건데, 됐다. 드디어 올라갔다. 유니크 등업이 20개 썼습니다. 자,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레전더리 가는 게 중요하죠. <laughs> 아, 그래도 레리 빨리 가면 돼요. 레리 빨리 가면 승리하는 거라 괜찮습니다. 일단은 쭉 달려보도록 합니다. 일단 등업하는 게 핵심이라 현재 큐브 30개 썼고요. 일단은 유니크는 20개 걸렸습니다. 자, 일단 빨리 밑에 한 번 더 사용하기가 색깔이 바뀌어야 돼요. 회색으로 나와줘야 하는 건데 이상한 녀석입니다. 뭐야. 자, 올라가 봅시다. 올라가 봅시다. 왜 안 올라가지? 오케이! 좋아요. 자, 몇 개 썼지? 뭐 어쨌든 일단은 적당히 쓴 것 같긴 합니다. 자, 에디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자, 아, 좀 무서워요. 사실 에디에서, 오, 와! 뭐야, 몇 개 썼지? 두 개인가 세 개인가? 오케이. 좋아요. 좋아. 자, 일단은 에픽은 상당히 빨리 올라와 줬는데, 자, 유니크 레전까지 좀 빨리 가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자, 이따 올려봅시다. 기왕 쓸 거 최소 유니크 이상 만들어야죠. 솔직히 에픽에서 만약에 제가 쓴다라는 옵션이면은 일단은 등업을 노려주는 게 맞습니다. 오늘은 등업데이니까 일단 등업 쪽을 좀 목표로 해볼게요. 기왕 하는 거 좀 유니크도 빨리. 오, 좋았어요. 올라갔어요. 나이스합니다. 지금 30 몇 개인가. 와, 예쁘다. 하지만 제가 노리는 건 뭐 레전입니다. 일단 등업. 오늘 같은 날은 등업을 노리는 게 맞기 때문에 기왕하는 거 확실하게 등업까지 일단 노려볼게요. 솔직히 일반적인 날이었으면 저 거기서 멈추긴 했을 거거든요. 제가 완전히 그냥 쓴다는 가정하면은 그냥 멈췄을 텐데 일단은 조금 아쉽게 됐고요. 자, 그러면 자, 쭉 들어가 봅시다. 자, 레전더리 빨리 가면 진짜 개이득입니다. <laughs> 얼마나 이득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100개 사왔고 충분히 할만하지 않을까요? 자, 일단은 뭐 옵션도 보면서 갈까요? 한번 반짝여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. 자, 아, 와. 아, 솔직히 이게 일반적인 날이면 멈추는 게 맞긴 하거든요? 이거가 좋아요. 진짜 좋은 거 맞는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 오늘 기왕 하는 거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일단은 레전더리를 봐야 해요. 아니면 멈추고 한번 윗잠 좀 노려볼 거랬나? 갑자기 후회되네요. 근데 이미 눌렀어요. <laughs> 뭔가 되게 아쉽다. 와, 올라갔어요. 나이스. 와, 욕심 가득한 보람이 있다니까요. 예, 한 김에. 자, 일단 올라갔습니다. 자, 쌍레 만들었어요. 거공. 자, 오케이, 올라갔고요. 상당히 좀 잘 뜨고 있습니다. 이 정도면은 네, 좋고요. 자, 옵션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진짜로 에디 먼저 좀 볼게요. 에디가 뭐가 뜨는지 좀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옵션을 좀 보고 제 옵션 뜨면은요, 그냥 int 어떻게든 뽑아 볼게요. 아, 이거 아쉽다. 와, 이거 세 줄이었으면 진짜 침 줄줄이었을 텐데 너무 아쉽고. 조금만 옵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디가 제게 떠주면요, 그냥 진짜 윗장을 그냥 제 거 저격을 할게요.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옵션 좀 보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 잘 떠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큐브는 어느 정도 확보는 돼 있어가지고 좀 할만한 것 같거든요. 자, 아, 옵션 좀 아쉽다. 이게 에디가 진짜 뽑기 힘들다고 하죠. 그래서 좀 되게 난이도가 있는데 일단은 계속 돌려보고 있습니다. 사실은 원래 다른 거 등업하는 게 좀 더 좋긴 한데, 아, 근데 이대로 멈추기엔 좀 그렇잖아요. 또 기왕 하는 거. 와, 근데 진짜 자본 많다. <laughs> 쉽지 않습니다. 와, 아이템 드랍률을 왜 넣어놓은 거야? 이야, 그냥 함정 옵션을 너무 많이 넣어놓은 것 같아요. 아, 이러고 예전에 어웨이크닝 뜬 것처럼만 딱 떠주면 진짜 좋을 텐데 쉽지가 않네요.
자, 이제 옵션 한번 좀 더 볼만하지 않나요? 이제 슬슬 뜰 때가 된 것 같은데 옵션 한번 좀 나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디 갔죠, 옵션? 아, 이거 아쉽다. 야, 이거 int였으면은 조금 혹했을지도? 아, 멈추긴 좀 근데 그래도 애매했죠. 네. 멈추기는 살짝 애매했던 옵션이라. 아닌가? 멈췄어야 됐나? 제가 좀 아무 생각 없이 돌린 것 같긴 하거든요. 어? 어? 일단 킵할까요? 아, 이거, 아, 첫 줄 좀 아쉬운데. 일단은 컷 할게요, 이거. 이거는 일단 잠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윗잠 좀 보고 정할게요. 네, 일단은 요거 한번 윗잠. 기왕하는 거, 아, 일단 레큐도 있으니까 레큐 먼저 좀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큐 먼저 좀 달려보도록 할게요. 자, 과연 레큐로 무슨 옵션이 뜰까요? 이걸로 진짜 33% 저격되면 개꿀이긴 한데. <laughs> 일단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상드 거공을 누가 사요? 에이, 진짜 아무리 그래도 그건 그렇다. <laughs> 아, 누가 쌍드 거공을 삽니까? 진짜 쓸모없죠. 그거는 스탯 뽑아야죠. 누가 거공 갖다가 드메템을 해요. 말도 안 되는 소리. <laughs> 아, 와. 그래서 제가 쓸 거 기왕이면 뽑는 게 좋으니까. 이러고 힘 33%가 남았으면 좀 오열할 뻔? 그걸로 멈췄어야 됐나? 살짝 고민했을 것 같긴 해요. 오케이. 자, 솔직히 저는 이탈을 한번 노려보고 싶거든요. 그래서 불큐로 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옵션을 계속 좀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참 별로예요. <laughs> 옵션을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잘 안 나오네. <laughs> 어허, 자, 이탈 한번 예쁘게 나와주지 않으렵니까? 이왕 하는 거 제 옵션 딱 int 33% 던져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기왕 하는 거 int 33% 하나 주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진행하고 있고요. <laughs> 저는 오늘 큐브 성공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안돼 27%, 바풀마 쌍매어 오션링 금회로 소술했습니다. 와우, 저도 좀 구운 주세요. 네, 저도 되면 좋을 것 같은데. 저는 쾅쾅쾅쾅쾅쾅쾅쾅쾅쾅쾅쾅쾅. 혹시 힘 33% 거공 쓰는 사람이 있습니까? 일단 저기 이런 거 쓰시는 분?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잠깐만. <laughs> 아, 힘이란다. 체력. 요거 대벤전데 이노시스라 돌려야 되나? <laughs> 아, 진짜. 오케이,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은 네, 불큐 좀 더 밀도록 할게요. <laughs> 고악도 아깝다. <laughs> 오케이. 자, 에헤이, 이런 거 떴으면, 근데 솔직히 이거 27%는 별로거든요. 기왕 하는 거. 얘가 낫나? 아, 아니네. 그냥 돌립니다. 돌려서 그냥 멸망해볼까요? 그러니까 거공 할 거면은, 아, 아쉽다. 이거 인트 딱. 일단은 전자로 두고. 거공 가자. 자, 이제 아주 저는 굉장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. 솔직히 인트 33번 진짜 뜨면 대박일 것 같긴 하거든요. 만약 36%면 진짜 최고고, 솔직히 30%만 떠도 일단 쓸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왕 할 거 봐야겠죠. 와, 인트 33% 뜨면 당연히 껴야죠. 제가 노리는 게 인트 33%입니다. 33%가 최고고요. 솔직히 이제 30%면은 고민하겠죠. 30%면 어떻게 할까 아마 생각을 할 텐데, 일단은 웬만하면 그렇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그러니까 30% 떠도 아마 제가 볼 때는 쓸 가능성이 농후하긴 한데 좀 봐야겠습니다. 그렇게 보면 되겠고요. 자, 진짜 이거 한 줄만 좀 똑바로 가져와 봐라. 진짜 인트 너무 아깝네. <laughs> 쌍드가 먼저 안 돼요. 쌍드만큼은 이 거공은 쌍드가 아니라고요. 그 매템이 아니에요. 제발 인트 36% 뜨면 대박. 그러면 저 너무 행복할 것 같고요. 진짜로 완전 꿀잠 잘 것 같은데 안 뜨더라도 충분히 일단 30% 일단 뜨는 걸로. 목표는 30%. 근데 만약에 33% 뜨면 너무나 행복. 그 다음에 36%면 그냥 최고. 솔직히 대부분의 오늘 그런 걷다 썼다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을까요? 진짜. 아, 근데 되게 안 뜨네요. 좀 떠라. 하나만 건지자. <laughs> 쉽지 않습니다. 아, 설마 체력으로 33%가 뜰 줄은 몰랐네. 이게 인트였어야 되네. 아, 이거 첫 줄 아쉽습니다. 왜 자꾸 체력이 절 방해할까요? 체력 가지고 있어서인가? 돌려야 되나? 일단은 이거를 보고요. <laughs> 자, 가자. <laughs> 아, 야, 모르겠다. 33% 아니면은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요. 2탄이나 노려봅시다. 33%. 아휴, 인트로 좀 하나 떠줘라. 제발, 인트 36%? 36%? 그래, 욕심은 36%. 그치, 36% 뜨면 진짜 초대박. 어차피 한 번만 뜨면 되는 거거든요. 이거 첫 줄에 12%였으면 되는데, 진짜.
아, 진짜 너무 그렇다. 기운을 받아볼까요? 그래, 너로 가서 기운을 받자. 자, 이탈의 기운을 받아. <laughs> 좀 이탈 기운 받고 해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그러니까 오리탈로 써먹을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까워요, 이게. 첫 줄 인트 12%만 떠주지 진짜. 그럼 개달달하게 쓰는데 진짜. 아, 너무 아까워요. 아, 그러니까 불큐가 그래서 할만한 것 같기는 해요. 기왕 어차피 돌리는 거 최대 옵션 노릴 거라면은 그냥, 네, 어차피 뭐 돌리다 보면 뜨지 않을까 그런 마인드로 이탈 노리는 게 상당히 괜찮은 것 같긴 합니다. 아, 이런, 너도 이거 12%였어야지 인트. 아, 이게 한 줄이 안 걸려주네요. 이제 한 줄만 같이 걸려주면은 아, 진짜 좋은데 이게 안 걸리네. 한 번만 걸려라. 네, 한 번만. 한 번만 int로 걸려주면 좋겠습니다. 아, int 생각보다 잘 뜨거든요. 지금 보니까 생각보다 int가 잘 걸려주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, 이런 것도 돌려야죠. 필요 없고. 아, 진짜 쉽지 않네. <laughs> 조금만 더 잘 떠주면 될 텐데. 아, 아쉽다, 아쉬워. 역시 세 줄 저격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. 솔직히 뭐 제가 쓴 것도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은데 사실 벌써 떴으면은 좋은 거죠 뭐. <laughs> 좋은 거였는데 안 떴네요. 아깝게도. 아, 이거 첫 줄. 아, 진짜 오늘 int 잘 걸리는데 생각보다 int 잘 걸리거든요. 와, 이거 첫 줄만 진짜 12%였으면 너무 좋았는데. 와, 너무 아깝다. 왜 이렇게 첫 줄 int랑 안 맞아 떨어지냐. 아, 너무 아깝습니다. 조금만 더 하면 뜰 것 같은데 이거 일부러 사람 감질나게 하는 거지 이거. <laughs> 제가 볼 때는 아, 이탈 잘 나오는데. 아, 쉽지 않네요. 일단 뜨면 아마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. 생각보다 좀 뭔가 잘 나오는 것 같거든요. 근데 뭐 아까 드메가 뭐 먼저 뜬다 하지 않았어요? <laughs> 생각보다 드메도 안 뜨네요 보니까. <laughs> 어우 진짜. 아, 이거 뭐야. 드랍형 아니라고. <laughs> 쉽지가 않습니다. 쉽지 않아요. <laughs> 오. 오케이, 자, 쭉 해볼게요. 아, 좀, 뭐야? 아니. <laughs> 이제, 뭐지? 뭐지? <laughs> 저 이해할 수가 없네. 이거 뭘까요? 왜 사람을 튕겨버리지? <laughs> 오케이, 신호, 오케이, 신호 받고 갑니다. 좋아요. 자, 이제, 오리탈 신호다, 이거 오리탈 신호. 자, 인토 오리탈 가자! 인토 오리탈 가자!
가자, INT 오리탈. 제발 INT 36% 주세요. 저 그러면은 행복. 아, 끝났다. 젠장. <laughs> 끝났다. <laughs> 이거는 이제 못 팔아. 이건 팔아야 돼요. 팔아서 교환을 하든 해야 돼요. 망했다. <laughs> 진짜 신호였네. <laughs> 아, 이건 끝났어요. 이건 진짜, 아, 이거 어쩔 수 없다. 이거는 이제 판매해야 합니다. 아유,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. 아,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. <laughs>